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빵구들 안녕하세요. 자, 드디어 오션 에그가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지금 아무도 이 소식을 모를 텐데요. 네, 빵신만 알고 있는 업데이트 소식이에요. 자, 여러분들 이거는 사실 주작이고요. 여러분들, 자, 오션 에그 이런 식으로 업데이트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만들어 본 거고요. 자, 그러면 어떻게 업데이트가 됐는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옆에 이약하님 집이 있는데 이약하님 불러서 오션 에그가 업데이트가 됐다는 기쁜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똑똑 똑똑똑.
아, 누구세요?
자, 이약하님 소문 들었어요? 소문?
무슨 소문이요?
오션 에그가 업데이트가 됐다는 소문이요.
예? 아, 장난치지 마세요.
<laughs> 빵신 못 믿어요?
예, 못 믿어요.
아이, 속고만 사셨네.
<laughs>
자, 일단 나와봐요. 내가 보여줄 테니까. 입양 마을로 한번 가봅시다.
정말 나왔을까, 이게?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자, 잠시 기다려보세요. 에, 오션 에그가 짠 하고 나올 거예요. 짠! 드디어 오션 에그가 나왔습니다. 하하. 자, 어때요, 이약하님?
오, 진짜 있네?
거봐, 내가 있다고 했잖아요.
오, 안 믿었는데.
왜 이렇게 사람을 못 믿어요? 그러니까 날 믿으라고. 자, 이거는 오션 에그입니다, 여러분들. 오션 에그고요. 무슨 모양인 것 같아요?
상어요, 상어.
상어 모양의 오션 에그가 이번에 업데이트가 됐네요. 이약하님은 오션 에그 바다 생물 중에서 뭐가 펫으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음, 저는 고래? 고래가 좋을 것 같은데?
고래? 어, 고래. 고래 펫이 출시가 됐는지 한번 볼게요. 오션 에그를 한번 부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리수리 정수리. 짜잔! 이 물고기는 뭘까요?
오, 니모다. 흰동가리.
일반 펫인데요. 일반 펫은 니모. 니모라고 했는데 흰동가리가 맞습니다. 흰동가리. 저도 몰랐어요. 이약하님이 알려줘서 알았고요. 어때요?
오, 일반 펫부터 너무 귀여운데?
하하, 이거 귀엽죠?
네온 만들면 되게 이쁠 것 같다.
요건 네온으로 되면은 뭐 어떻게 빛날까요? 어...
음, 어, 하얀색 부분이 빛나지 않을까요?
자, 어느새 밤이 됐는데요. 오션 에그를 부화시켜서 고급 펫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리수리, 정수리! <laughs>
짠! 자, 이것은 뭘까요?
해마다, 해마.
맞습니다. 해마입니다. 해마.
어, 짱 귀여워.
하하, 근데 해마도 진짜 귀여운 것 같아. 또 빵신이 좋아하는 노란색이라서 그런지 더 귀여워 보입니다.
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거는 나오면 꼭 최애 펫으로 키워야겠다. 노란색 네온으로 빛나면 엄청 이쁠 것 같습니다. 자, 바닷속에 사는 해마였고요. 자, 이번에는 그럼 희귀 펫입니다. 수리수리 정수리 나와라 뿅.
오, 짱 귀여워! <laughs> 돌고래다.
<laughs> 자, 이것은 뭘까요? 에, 돌고래예요.
<laughs>
돌고래. 돌고래인데 하얀색 돌고래네? 이거는 알비노 돌고래인가? <laughs>
네, 벨루가라고 있어요, 종류가.
자, 오늘 이약하님의 새로운 모습을 보네요. 이거 진짜 녹화 지금 사전에 얘기 안 하고 하는 건데, 네, 별걸 다 하네요, 이분. <laughs> 자, 벨루가 돌고래입니다.
호호호호호.
벨루가. 자, 하얀색 돌고래요. 까마귀나 알비노 원숭이처럼 몸 전체가 네온으로 빛나지 않을까 싶네요. 자, 부화시킵니다. 수리수리 정수리.
이 바다 생물은 뭘까요?
어 이거는 멋있다기보단 카리스마 있는데? 상어네요, 상어.
맞아요, 상어예요. 이 상어는 어, 굉장히 좀 간지 펫으로 존재감을 좀 발휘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오션 에그에서 나오는 초희귀 펫, 또 다른 한 친구는 바로 요 상어 펫이었네요. 자, 그러면 이제 요약하면 드디어 전설 남았습니다. 전설.
한 마리, 한 마리?
전설 두 마리, 두 마리.
오, 좋아, 좋아. 수리수리 정수리. <laughs> 고래다, 고래다.
짜잔! 이와카님이 고래를 간절히 원했는데 고래 펫이 나왔네요. 자, 고래 펫인데 웃고 있는 모습이 굉장히 친근하죠?
웃음 바이러스 같아.
갖고 있으면 굉장히 해피해질 것 같은 그런 펫입니다.
어, 간직하고 싶다.
눈웃음이 아주 인상적인 고래였습니다. 자, 마지막 한 마리 더 남았거든요. 자, 오션 에그의 마지막 전설 펫, 과연 어떤 친구인지 한번 볼게요. 자, 오션 에그 부화 수리수리 정수리 짜잔!
<gasps> 문어다, 문어.
하하하, 이건 뭘까요? 문어, 문어인데 문어인데 귀가 달렸어요. 귀. 이거는 모를걸? 이 문어는 모를걸? 약간
어, 아마 심해 쪽? 아, 저 저 이거 알 것 같아요.
이거 알 것 같다고 진짜? 일단 얘는 심해에 사는 애가 맞긴 맞아요.
그쵸, 그쵸.
어, 심해에 사는 문어고 이름이 덤보 문어라고 해요. 덤보 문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기억났어, 기억났어요, 기억났어요.
와, 그래요? 이거 알고 있었어요?
네, 이거 네, 되게 그 좋아하던 만화에 나왔던 친구예요.
자, 마지막 오션 에그의 전설 펫, 바로 덤보 문어였습니다. 덤보 문어.
어, 진짜 너무 깜찍해.
자, 그러면 오션 에그 오늘은 이아카님 어땠어요? 이 오션 에그 끝내주죠, 업데이트 소식.
와, 진짜 끝내줘요. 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그쵸? 그것도 그렇고 이거 대한민국 최초, 아니야, 세계 최초로 빵신이 공개하는 거예요.
알았어요. 자랑 그만하세요. <laughs>
사실은 지금까지 주작 뉴스였고요.
네?
네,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한번 해본 거예요.
그럼 제가 지금까지 본 건 뭐죠?
어, 지금까지 본 건 그냥 주작을 본 거죠, 주작을. 자, 그래도 우리 친구들 이 중에서 진짜 나왔으면 좋겠다 싶은 펫, 일단 이아카님은 뭐가 있어요? 이 중에서 진짜 이건 꼭 나왔으면 좋겠다 싶은 거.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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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
고래? 고래? 어우, 고래. 아, 고래를 아주 좋아하시는군요. 자, 우리 방송을 보시는 우리 빵구들도 혹시 이 중에서 정말 이 펫은 오션 에그에서 꼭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펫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오늘도 재밌었고요. 다음 시간에도 빵잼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이었습니다. 그리고 빵구들 안녕.
이와카였습니다. 안녕.